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 급 기출문제 이천이십이 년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부터 볼까요? 축구 경기에서 발목을 삔 지적 장애인에게 응급처치를 하였대요. RICE 절차와 내용이 연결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요? 올바르게 휴식, 즉각적으로 부상 부위를 움직이지 않게 한다. 아이스, 얼음으로 부상 부위를 차갑게 해준다. 컴프레션, 붕대로 부상 부위를 감아서 혈액의 응고 및 부종을 예방을 한다. Elevation, 부상 부위를 잡아 당겨서 고정을 시킨다. 그렇죠. 쉬어가는 문제. 그렇죠. 라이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놨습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글로 표현은 어떻게 하는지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절단장애 환상 통증에 대한 설명이 아는 것은 무엇일까요? 궤양과 같은 고통스러운 통증을 느낄 수 있다. 절단 후에 남아있는 부위에서 근육의 경련이 일어나지 않는다. 절단된 부위가 아직 남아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 부위에서 통증을 느낀다. 인공의지나 보조기를 착용해도 통증을 느낄 수 있다. 설명이 아는 것은 이 번이에요. 근육 경련이 일어난다예요. 볼까요? 환상 통증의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가 환상 통증은 저리고 극심하고 찌르, 찌른 듯하고 욱신거리고 타는 듯하고 쑤시고 꼬집고 죄어가며 점쎄어가는 통증처럼 느낄 수 있다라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환상사지증후군이란 사고로 팔다리를 잃은 사람이 절단된 통증을 여전히 느끼는 증상을 말을 한다예요. 그리고 사고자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런 증상들이 나타내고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다라는 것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척추, 척수 장애인의 운동 지도 지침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자율 반사신경 이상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운동 전과 전에 장과 방광을 비우게 한다. 유산소 운동 후에 체온을 낮추어 시원한 압박 붕대를 사용한다. 티 식스 이상의 척추죠. 척추 티 식스 이상의 손상을 입은 경우에 유산성 훈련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최대 심박수를 백오십까지 증가시킨다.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액량의 감소로 인해 저혈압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게 하고 운동 부하를 점진적으로 증가시킨다. 볼게요. 티 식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척추장애는 마비 또는 방광기능 장애 또는 기능 장애 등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이 중증적으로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 때때로 평가와 치료가 신속하게 이루어진 경우 이런 문제를 피하거나 해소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 티 식스는 흉추를 얘기한다. 흉추. 갈비뼈가 붙어있는 등 뒷부분의 흉추 열두 개의 척추뼈 중에 이상의 손상을 입으면 혈류 이송 체계가 손상이 된다. 부상 감염, 혈액 공급 차단 및 골절된 뼈나 종양의 압박 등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기도 한다.
보기에 설명하는 장애 유형은 무엇인가요? 보기에 설명하는 장애 유형은 의사소통, 유창한 말하기와 풍부한 어휘 능력을 가지고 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대화 중에 눈을 마주치거나 고개를 끄덕이는 행동을 어려워한다. 관심사의 특이한 행동은 특정 사물에 강한 관심을 나타내는 경향이 있다. 관계 형성은 가족의 애착이 형성될 수는 있으나 또래와의 관계 형성은 어려울 수 있다. 정답은 아스퍼거 증후군. 아스퍼거 증후군이란 대인관계에서 상호작용에 어려움이 있다. 관심 분야에 한정되는 특징, 관심 분야가 한정되어 있어요. 특징을 보이고 정신질환과 사회적 질환으로 서로 주고받는 대인 문제가, 관계의 문제가 있고 행동이나 관심 분야, 활동 분야가 한정되어 있다. 이런 양상을 반복하는 상동적인 증세를 보이는 질환이다. 이게 바로 아스퍼거 증후군이다. 뇌병변장애, 지체장애, 시각장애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역에서 디귿에 들어갈 장애인 스포츠 프로그램 서비스를 전달 단계에 바르게 묶인 것은 무엇일까요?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띵띵띵 그 다음 평가를 한대요. 볼까요? 사정, 개별화 교육, 교수 코칭 상담, 개별화 교육 계획, 코치 상담, 사정, 개별화 교육이 계획, 사정, <clears throat> 상담, 상담, 계획, 사정이에요. 뭐뭐가 들어가야 될까? 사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계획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상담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정답은 사정, 개별화 교육의 계획, 교수 코칭, 상담이 순차적으로 들어가야 된다. 성취 기반의 교육과정은 장애 프로그램을 전달하는 단계, 계획을 세우고요. 사정이라는 것은 정보 자료를 수집하는 거예요. 체육사를 공부하셨던 분들은 쉽게 이해하셨을 겁니다. 수업 계획은 운동기술이나 습득 학생의 요구를 해결하는 수업 계획의 개발에 중점을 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도, 설정한 목표를 성취할 수 있도록 학습 환경에 관리하는 역동적인 과정, 마지막에 평가는 이것들의 마지막을 평가하는 거죠. 그렇죠. 보기에 설명하는 장애인의 스키 장비는 무엇인가요? 원스키예요. 그렇죠. 원스키를 띄고 있어요. 절단 등의 장애 때문에 균형 유지가 어려운 장애인이 사용한다. 스키 폴에 하단에 짧은 플레이트를 붙여서 만든 보조 장치이다. 그렇죠. Outrigger, dualrigger, birigger, inrigger. 그렇죠. Outrigger죠. Outrigger. 무릎 위를 절단하는 스키어는 외발, 쓰리 트릭 스키 기술 등을 이용하는데 이 방법은 부츠를 올려놓은 하나의 플레이트와 두 개의 outrigger를 사용한다예요. 다른 것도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에 문제가 금방 이해가 갈 겁니다.
장애인 스포츠와 관련된 긍정적 변화를 위해 사회적 노력으로 잔 스미스 프렌, 잔 스미스와 프렌치가 제시한 포엘의 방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장애인 스포츠와 관련된 지식의 창출과 보급을 해야 된다. lecture를 해야 된다. 장애인의 스포츠 관련 단체 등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집단 행동을 해야 된다. 장애인 스포츠에 대한 법률 관계 확정을 위한 소송이 있어야 된다. 장애인 스포츠에 대한 장애인의 학습이 필요하다. 뭐가 아닌 것은 바로 학습, 러닝이죠. 러닝입니다. 장애인 스포츠에 대한 실행을 보장하는 입법에 해당된다라는 것들 심화해서 읽어볼게요. 잔스마와 프렌치, 포엘, 새로운 지식을 위한 연구가 필요하다. literature가 필요하죠. lecture가 아니고. 목표를 성취하기 위한 행동력이 필요하다. 권리를 주장을 위한 소송이 있어야 되고요. 실행을 보장하는 입법이 있어야 된다요. 그렇죠? 예, 이거 앞에 제가 잘못 읽었습니다. lecture라고 literature입니다. 위닉의 장애인 스포츠 통합 연속 체계에서 보기에 해당되는 단계는 무엇인가요? 시각장애 볼링 선수가 가이드 레일의 도움을 받아 비장애인 선수와 함께 경쟁을 하였다. 키워드죠. 희귀성 다리순환 장애 골프 선수가 카트를 타고 비장애인 선수와 함께 경쟁을 하였다. 일반 스포츠와 편의를 제공한 일반 스포츠, 일반 스포츠와 장애인 스포츠, 분리된 장애인 스포츠. 정답은 편의를 제공한 일반 스포츠죠. 함께 하기 위해서 편의를 제공하였다. 일반 스포츠, 편의를 제공한 일반 스포츠, 일반 스포츠와 장애인 스포츠, 통합 환경의 장애인 스포츠, 분리 환경의 장애인 스포츠, 레벨 오까지 나뉜다. 에이씨에스엠에서 운동 참여 전 건강검진 알고리즘을 적용할 때 보기에서 의료적 허가가 필요하지 않은 시각장애인은 규칙적으로 운동을 참여하는가? 심혈관 질환의 대사적 질환 또는 신장 질환이 있는가? 질병을 암시하는 징후 또는 증상이 있는가? 원하는 운동 강도가 있는가요? 규칙적으로 운동을 참여를 하는가? 심혈관계 질환 또는 신장 관계가 있는가? 그렇죠. 아니요. 질병을 암시하는 징후 또는 증상이 있는가? 아니요. 원하는 운동 강도가 있는가? 고강도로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의료적 허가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우리는 포함할 수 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질환 및 증상, 이게 가장 중요하죠. 신장질환 등의 이상 증후가 없다면 일 차적 의료 허가 없이도 운동을 실시할 수 있다. 당연한 거죠. 그렇죠.
미국 장애인 교육법에서 명시한 통합교육에 관련된 용어는 무엇일까요? 통합, 병상화, 주류화, 최소한의 제한적인 환경. 그렇죠. 미국 장애인 교육법 이천사 년에 명시한 통합교육과 용어는 최소한으로 제한된 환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설명을 볼게요. 미국 장애인 교육법의 주요 원칙 중 통합교육과 관련된 내용으로 장애 아동은 가능한 비장애 아동과 함께 최소한의 제한된 환경에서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규정을 세운 것이죠. 이 규정은 장애 아동의 일반 학교로 동, 통합을 촉진하는 것이다. 교육의 효율성을 확인하고 평가를 위한 제정되었다. 그렇죠. 여섯 가지 원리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보기에 설명하는 모스톤과 애쉬워드의 교수의 스타일은 무엇인가요? 장애인 스포츠 지도자가 수업 운영에 관련된 사항을 결정을 한다. 지도자는 장애인에게 운동 과제에 대한 설명과 시범을 보이고 연습하게 하고 피드백까지 제공을 한다. 수업에서 정, 장애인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는데 효과적인 교수 스타일이다. 안전을 확보하는데 효과적이다. 지시형 스타일, 연습형 스타일, 상호학습형 스타일, 유도발견형 스타일. 저 교수 스타일은 뭐죠? 지시형 스타일이다 해요. 지시형 스타일은 교사가 수업 전중 후에 모든 결정을 하고 교사가 제시한 방식대로 학습이 강조되는 것들이에요. 연습형 스타일, 상호학습형, 유도발견형 오답 해설 해놨습니다. 보기에 수어가 나타내는 종목은 무엇인가요? 예요. 왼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펴고 왼 주먹 손등을 위로 하게 하고 왼손바닥을 위에 올려놓고 오른손 검지를 튕기면서 핀다. 휠체어 농구, 권투, 탁구, 축구. 정답은 축구, 키킹에 대한 해당하는 것이다. 다른 것들을 볼까요? 농구, 권투, 탁구. 그렇죠? 우리 수영을 잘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국제 뇌성마비 스포츠 레크레이션 협회의 등급 분류의 체계에 관한 설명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오 등급은 다시 오에이와 오비로 삼, 사, 오에서 오에이와 비로 세분화시킨다. 뇌성마비뿐만 아니라 뇌병변 장애인을 포함시키고 있다. 일에서 사 등급 보행, 일에서 사 등급은 보행이 가능한 등급이다. 오에서 팔 등급은 휠체어로 이동하는 등급이다. 경기의 승패가 손상이 아니라 노력의 정도에 의해 결정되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정답은 사 번이, 삼 번이에요. 볼게요. 뇌성마비 등급을 팔 등급으로 나누고 있어요. 일, 사 등급은 휠체어를 사용하고 오, 팔 등급은 보행이 가능한 등급이다. 따라서 그렇죠.
반대로 나와 있죠. 미국 지적장애인 발달협회의 지적장애 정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요? 만 이십 세 이후에 시작이 된다. 그렇죠? <clears throat> 첫 번째 문제 틀렸죠. 적응 행동에서 명백한 제한이 나타난다. 지능 지수가 평균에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 표준 편차다. 정, 값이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표준 편차가 이가 이보다 작다, 이하이다. 적응 행동은 개념적, 사회적, 실제적 적응 기술에 명백한 제한이 나타난다. 정답은 만 이십 세 이후에 시작된다가 아니죠. 지적장애는 만 십팔 세 이전에 시작된다예요. 지적장애는 지적기능과 적응 모두 심각한 제약을 보이는 장애를 얘기한다. 그렇죠? 만 십팔 세 이전에 시작이 된다. 데이비스와 버튼이 제시한 생태학적 과제 분석의 실행 과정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무엇인가요? 변인 선택, 과제 목표, 변인 선택, 과제 목표예요. 변인 선택은 변인 조작, 목표를 잡고 지도를 한다. 변인을 조작을 하고 선택을 하고 지도를 한다. 선택을 하고 목표를 잡고 조작을 하고 지도를 한다. 목표를 잡고 선택을 하고 조작을 하고 지도를 한다. 정답은 목표를 먼저 잡고 어떠한 변인을 할 것인지 그에 대한 변인을 조작할 수도 있죠. 그리고 그걸 지도해야 된다. 맞게끔 조작하는 거죠. 알맞게. <clears throat> 생태학적 과제 분석은 운동 기술 움직임과 학생들의 특성 및 선호도, 기술이나 움직임 수행에 영향할 수 있는 환경 요소를 고려한 것이다. 목표를 확인을 하고 변인 선택을 하고 변인 선택을 조작하고 그 다음에 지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사 단계로 나눠져 있다. 기역 리을에 들어갈 개념으로 바르게 묶인 것은 무엇인가요? 원래 이 어, 문제에서는 기역 리을이 아니고 문제가 잘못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일, 이, 삼, 사 번이 다 맞게끔 정답이 되어 있는데 어, 기역에서 리을이라고 수정을 한 형태에서 한번 볼게요. 절차 형태는 후속 자극과 후속, 후속 자극과 후속 자극 두 개가 있고요. 제시, 제거가 있고요. 바람직한 행동 증가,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의 감소예요. 후속 자극을 제시하는 것은 정적 강화가 될 것이고요. 제거하는 것은 부적 강화가 될 것이에요. 그리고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의 감소는 처벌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제거는 부적 처벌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근데 문제가 잘못 나와서 모두가 다 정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강화, 처벌, 적정 강화, 부적 강화, 정적 처벌까지 정리를 해 놓았고요. 정답은 일이 되어야 된다. 문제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해당하는 것을 묻지 않고 기역, 니은, 디귿, 디귿에 해당하는 것을 물어서 모두 복수 정답으로 인정되었다. 그러나 정답은 일 번이다. 기역에서 리을까지라고 문제를 제대로 냈다면. 척수장애의 장애 정도가 심한 것은 목뼈, 경추 일 번과 이 번 사이의 손상, 그리고 경추 육 번하고 칠 번 사이, 그리고 흉추의 일, 이 번, 흉추의 십일 번과 십이 번이에요. 정답은 일단 일 번이고요.
볼게요. 경추, 요추, 요추로 나눠져 있죠. 그런데 경추에서 다쳤냐, 흉추에서 다쳤냐, 요추에서 다쳤냐에 따라서 이 아래가 다 이상이 오는 것들이에요. 따라서 경추에서 손상이 올 경우에 더 많은 기능에 저하가 있을 경우가 훨씬 많죠. 척추는 이십사 개의 등뼈와 꼬리뼈, 천골로 이루어집니다. 척추뼈는 체중의 대부분을 지탱으로 많은 압박을 받습니다. 각 등뼈 사이에는 연골 디스크는 뼈의 완충 보호를 적용해줍니다. 따라서 척추 손상의 증상은 손상 부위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 경추 손상 환자는 혈압, 맥박, 체온, 호흡수가 모두 떨어지는 특징을 보이고 경추 또는 상위 흉추 골절로 인해서 척추 손상이 발생하면 늑간신경이 마비된다. 그렇죠. 개별화 교육 프로그램의 목표 진술 삼 요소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조건, 기준, 행동, 비용. 이건 바로 답이 나와야 되죠. 비용이죠. 삼 요소가 아닌 것들. 조건, 기준, 행동. 조건은 기구, 도구, 시설 등의 환경적 조건의 심리적 조건을 포함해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육하원칙에 해당되는 조건을 선택하여 기술하는 것들. 기준은 지속성과 정확성을 규정하는 것. 행동은 수정의 수행의 최종 결과이다. 그렇죠. 국민체육진흥법 시행령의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 급 연수과정으로 아닌 것은, 그것이 바로 묶인 것은 무엇인가요? 스포츠 윤리, 선수관리, 지도 역량, 매니지먼트, 특성의 이해, 코칭 실무예요. 발음이 묶인 것은 선수관리와 코칭 실무이다. 지도자 자격증이니까. 그렇죠. 윤리, 장애 특성, 지도 역량. 그렇죠. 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현장 실습은 일반 과정 삼십 시간, 특별 과정 여덟 시간 이루어져 있다. 스포츠를 처음 배우는 중도 지적 장애인 일반 지도 전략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요? 왜요? 배구에서 배구공을 가볍고 큰 공으로 변형을 시킨다. 기본 운동 기술은 높은 수준의 스포츠 기술로 변형을 한다. 보너스 문제예요. 그렇죠? 골프에서 골프공을 가볍고 큰 공으로 변형을 한다. 평균 위에 걷기 위해 안전바를 잡고 걷게 한다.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이천이십이 년도 기출문제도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